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2023년도를 맞아 1월과 2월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무사히 보내게 하시니 또한 참으로 감사합니다. 3월 봄이 움트는 가운데 저희들의 마음에도 더 이상 겨울이 아닌 새로운 새싹이 움트는 새로운 소망의 비전 있는 봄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드린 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드린 귀한 헌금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에 귀하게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역사가 성경 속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저희 일생일대에 보여지고 믿어지고 깨닫게 되는 은혜로 삼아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입니다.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경책 또는 핸드폰 앞에 자막을 보셔도 상관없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0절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마이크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돌아가시니라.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청한지라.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은혜를 누리는 겸손한 사람이란 제목으로 우리 계속해서 누가복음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막을 한번 넘겨볼까요? 제가 히데노리의 감동 예찬이라는 책을 본 적이 있는데 거기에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겸손의 미학, 자기를 낮추고 상대를 높이는 말이다. 겸손은 고상함과 같은 매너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생활 속에서 갈고 닦는 감동 창조의 지혜였다. 겸허한 사람들이 훌륭한 일을 했을 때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공감과 존경이라는 감동이 오지만 중요합니다. 오만한 사람들이 같은 일을 했을 때는 시기와 질투라는 감정이 생기기 쉽다라는 문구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잠시 소개했어요. 여러분, 겸손이란 감정이 내 삶의 머리가 아니라 내 삶 속에 말해지게 되고 내 생각과 내 행동이 겸손이 행동으로 보여지게 되면 여러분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 내 삶이 평안해진다는 겁니다. 겸손의 감정이 헛된 감정이 아니라 진짜 내 삶 속에 보여지는 감정으로서 내 삶 속에 피어오르게 되면 뭐가 될까요? 아까 우리 찬양했죠? 예수님은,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은 우리를 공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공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찬양에도 가사가 그렇게 나와 있는 건데, 여러분의 감정에, 여러분의 일상의 겸손이 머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 행해지게 되면 여러분들은 공감의 능력이 생겨요. 그것이 무엇이냐? 예를 들어 볼게요. 순장들이, 여기 순장들 계세요. 순장들이 내 마음에 있는 감정이 그냥 헛된 감정이 아니라 겸손의 마음이 겸비되면 여러분 순원들의 작은 기도 제목이 내 기도 제목이 돼요. 순원들의 아픔이 너는 너, 나는 나가 아니라 내 감정이 돼서 내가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게 그게 무엇이냐? 겸손이라는 겁니다. 요즘 시대는 정말로 감정이 메말라가요. 물론 주변에 많은 사람들 모이고 모임 중에는 기쁨도 있겠지만 재미도 있어요. 기쁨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시대는 나의 상황과 내 마음을 아무리 친하게 지내는 언니, 오빠, 동생들, 형, 누나라 할지라도 내 마음을 쉽게 열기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점점 어려워진다는 게 요즘 시대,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내 감정을 더 숨기고 내 입장을 더 숨길 수밖에 없는 시대가 요즘 시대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시대 속에서도 우리가 그럴 때도 나의 솔직함, 겸손함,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정말로 필요합니다. 믿으십니까? 나의 사랑하는 동역자 청년 여러분, 내가 남을 사랑할수록 나는 더 겸손함으로 가져가야 돼요. 남이 낮아져야 될까요? 아니요. 내가 먼저 낮아져야 됩니다. 내 믿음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 신앙의 영적인 레벨이 게임처럼 레벨이 늘어난 것처럼 내 신앙의 레벨이 서서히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우리는 더욱더 겸손해져야 됩니다. 나를 비워내야 되는 거예요. 주어진 일이 많아지고 커지면 커질수록 내 스스로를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리고 고개를 더 숙여야 됩니다. 자, 여러분 대부분이 여러분의 청년들 대부분은 직장생활 합니다. 아르바이트든 계약직이든 정규직이든 우리는 대부분 직장생활을 하죠. 내가 평사원일 때랑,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평사원일 때 바라보는 시선, 생각하는 것, 그리고 그 위에 주임, 대리, 과장, 부장 달면 다 똑같을까요? 보는 게? 생각하는 게 다 똑같을까요? 바라보는 시선이 똑같을까요? 아니요. 위치에 따라 내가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고 내가 생각해야 될 것들이 더 넓어지는 게, 스펙트럼이 더 넓어지는 게 직급이라는 겁니다. 그냥 내가 직급이 높아졌으니, 연차가 높아졌으니 복지 혜택을 누리고 더 많은 월급을 받는다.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만큼 내게 주어지는 것은 여러분 복지 혜택과 월급뿐만이 아니고 상여금뿐만이 아니라 나에게 따라합시다. 책임감이 따른다는 겁니다. 내가 감당해야 될 일들의 범위는 직급이 높아질수록 더 넓어지는 거예요. 그만큼 나의 스펙이나 말솜씨도 물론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도 직장 생활을 했던 사람으로서 말할 수 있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게 일이라는 주제가 끼어든다고 할지라도 무엇보다 내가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겸손한 사람에게는 아까 초반에 제가 말했죠. 무슨 능력이 있다고요? 따라볼까요? 공감. 공감이 있습니다. 같은 직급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상사나 부하 직원, 후배 직원들의 마음도 공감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속담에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치켜든다? 내린다는 겁니다. 그만큼 무게가 무거워지고 내 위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내가 좀 더 고개를 숙이고 좀 더 겸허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게 너무나도 필요해요. 배우면 배울수록 더 높은 자리에 오르면 오를수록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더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토리는 참으로 독특한 사람이 등장해요. 그 사람은 유대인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자, 이 당시 유대를 지배하는 나라가 어느 나라였죠? 시저가 황제로 있었던 로마입니다. 로마였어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어느 동네가 등장하죠? 여러분 잘 아는 가버나움. 근데 이 가버나움은 여러분 먼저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고 무역이 활발해서 그 지역은 요즘으로 말하면 hot place 같은 그런 동네, 바로 가버나움. 그 가버나움을 통치하는 나라가 로마였고 오늘 본문에는 백부장이 등장해요. 여러분 고넬료라고 들어봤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이름이 등장하지 않아요. 그러나 다른 공관복음을 보면 고넬료라고 등장을 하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7장 9절에서 주님은 이 고넬료라는 백부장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넘겨볼게요. 자, 여러분의 목소리로 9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자, 이거 누가 말했다고요? 크게 말해볼까요? 예수님이 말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들으라고 하셨어요. 왜냐? 내가 너에게 분명히 말한다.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도 나는 지금까지 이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보지 못했다. 다시 말해서 너희가 그렇게 믿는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인 너희도 이방인인 이 사람보다 믿음이 높다? 너 낮다. 낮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에 등장한 고넬료 백부장은 이방인 로마인이지만 정말로 믿음이 출중한 겸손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오늘 백부장이 등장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었죠? 그의 종이 지금 건강해요? 아니면 아파요? 아파해 있습니다. 자, 그 종이 아파했는데 중요한 것은 그냥 흔한 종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사랑하는, 좀 더 크게 말해볼까요? 사랑하는 나의 종이 아픕니다. 예수님께 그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내가 분명히 말했어요. 백부장이 뭐라 말했다고요? 사랑하는 종. 자, 종이에요. 이 당시 종은 한 번 사용하고 버리는 그런 일회용품 같은 존재가 그런 종이었어요. 건강하면은 일을 잘 쓰지만 만약에 아프면 그냥 죽이거나 내쫓는 것이 이 당시 노예였어요. 그런데 그런 사회 풍조가 있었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고넬료 백부장은 종을 하대했습니까? 아니요. 동등한 입장에 사랑하는 사람으로 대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꼭 기억하십시오. 자, 마태복음 8장 6절 본문 열어주세요. 백부장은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그 종이 무슨 병에 걸렸는지 현대인의 성경이죠. 자, 여러분의 목소리 읽어볼까요? 시작. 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읽었던 7장 2절에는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나니. 이 두 말씀을 함께 묶어보면 이래요. 예수님, 제가 정말 사랑하는 나의 종이 중풍병으로 시름시름 앓아 죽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고쳐주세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당시 예수님은 뭐죠? 티처. 그 당시 말하자면 랍비였어요. 그냥 평범한 신분의 유대인 출신의 선생님이었고 그 선생 위에 있었던 사람이 누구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고넬료 백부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회적 위치를 보면 누가 더 높아요? 백부장이 높습니다. 백부장은 말만 하면 예수님을 오고 가라 할 수 있을 만큼의 장교의 입장이에요. 여느 장교 같으면 자기 수하를 시켜서 그래, 예수라는 사람이 병을 잘 고친 다음에 그 사람 좀 데리고 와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백부장은 정말 특이하게 자기가 걸어갑니다. 자기가 걸어서 예수님이 어딘지를 수소문하고 직접 예수님 앞에 나타났어요. 이것을 무엇을 말할까요? 백부장은 로마 장교로서의 장교의 힘을 사용했습니까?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신분의 힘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신분을 내려놨어요. 어깨에 계급장을 뗐어요. 우리 형제들 군대 갔다 온 친구들 알죠? 계급장 떼는 거. 네, 그 계급장을 떼고 다 내려놓고 사람과 사람으로서 지금 고넬료 백부장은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향해서 겸손의 자세를 보였어요. 자기 집에 일하는 종에 대한 솔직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 겸손의 마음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누가 보든 말든 자신은 지금 예수님께 집중하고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사랑하는 종이 낫기를 누구보다도 원했던 그 마음으로 지금 예수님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 백부장은 체면치레를 하지 않았어요. 유대인 장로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 주변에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서기관들이 있었지만 그들이 보든지 말든지 아무로 개의치 않았어요. 중요한 것은 신분이 아니고 내 입장이 아니라 지금 내가 사랑하는, 정말로 내가 사랑하는 종이 낫기를 바라는 마음이 백부장의 마음이었습니다. 자신의 신분을 초월해서 지금 앞에 계시는 분이 그냥 평범한 랍비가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고 나의 주인이 되셔서 사랑하는 종을 고칠 수 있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했던 게 누구냐? 오늘 본문에 등장했던 고넬료 백부장이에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백부장인 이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분명히 수소문을 들었어요. 아, 예수라는 사람이 그 가버나움에도 왔고 다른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수많은 죽은 사람을 살리고 병든 자를 살렸대. 그런 수소문의 얘기를 이 백부장도 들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백부장은 조금 달랐어요. 예수님의 기적을 사람들을 모으기 위한 관심을 사게 하는 쇼맨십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 말했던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던 메시아, 아, 바로 저분이 메시아구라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는 사람을 시키지 않았어요. 내가 그분을 만나야지. 왜냐? 예수님은 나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발벗고 직접 나아갔던 겁니다. 자, 우리가 이어서 오늘 보면 7장 6절과 7절을 여러분의 목소리 읽어볼게요. 시작. 말씀만 한마디 해주십시오. 그러면 제 하인이 어떻게 된다고요? 나을 것입니다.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이 백부장, 고넬료 백부장, 예수님을 직접 대면한 게 처음일까요? 아니면 여러 번일까요? 처음이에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 본문에 등장한 고넬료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서 주님, 저는 감히 주님을 볼 생각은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제가 제 종이 있는 곳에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중풍병에 걸린 제 사랑하는 종이 나을 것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지금 예수님 앞에서 했던 거예요. 그래서 9절에 갔을 때 나는 지금까지 수많은 많은 사람들을 만났지만 오늘 이 고넬료와 같은 사람을 보았다 보지 못했다. 지금까지 보지 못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고넬료를 엄지척해 주신 겁니다. 백부장은 자신의 겸손함을 갖고 주변의 사람들이 보든지 말든지 개의치가 않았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지금 고넬료 백부장은 신분이 어느 나라 소속돼 있죠? 로마. 만약에 주변에 앙심을 품은 사람이 있었다면 오늘 본 그 내용과 소리를 듣고 교황청에 신고를 했을 겁니다. 만약에 교황청에 신고되면 어떻게 될까? 이 로마 장교 죽고요, 출교되고 그 가족들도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고넬료는 그걸 생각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알았어요. 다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조차 넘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냐? 예수님은 나의 사랑하는 종을 구원하실 구원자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했기 때문에. 여러분, 고넬료 마음에 이 믿음이 없었다면 예전에 그 요한복음에도 말씀에 3장에 나오지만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던 한 사람이 있었죠. 바리새인이었던 서기관이었던 그 사람은 예수님을 저녁에 만났어요. 왜냐? 자신이 유대인이었고 바리새인이었고 율법학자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낮에 만난 게 두려웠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등장한 백부장은 밤에 만났어요? 예수님을 낮에 만났습니까? 낮에 만났어요. 사람들이 보는 광장에서 어느 누구나 쉽게 볼 수 있는 그 장소에서 백부장이었던 고넬료는 예수님을 만났던 겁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소문이 두렵지 않았고요. 로마 교황청이 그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앞에 계신 분이 랍비가 아니었고 주님이셨고 나의 마음속 간절한 소망인 사랑하는 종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분, 유일한 분이 바로 내 앞에 있었기 때문에 죽음도 소문도 개의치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백부장은 진짜 정말로 대단한 고백을 한 거예요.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 위험도 있었지만 절대로 그것이 필요가 없었습니다. 위험이나 협박이 오늘 본문에 등장한 고넬료를 넘어뜨리지 못했어요. 그것이 그의 믿음의 고백이었고 신앙 고백이었으며 주님을 믿는 굳건한 외침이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두렵지가 않았습니다. 그가 바라보고 있었던 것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에요. 그 앞에 계시는 분이 자신의 종과 자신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지금 고넬료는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7장 3절의 본문을 열어주시면 여러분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오늘 본문은 고넬료 이외에 또 다른 사람들이 등장하죠. 누굽니까? 유대인 장로들이에요. 근데 이들은 백부장의 마음과 입장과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자, 4절, 5절 이어서 한번 볼게요. 넘겨볼까요? 4절, 5절 읽어봅니다. 시작! 자, 본문 열어주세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던 이유가 4절과 5절에 나옵니다. 첫 번째가 뭐예요? 이 사람이 우리 민족을 뭐 했다고요? 사랑. 자, 그럼 민족이 누구 민족이에요? 로마예요? 아니요. 유대인을 사랑했다는 겁니다. 유대인을 사랑했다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뭘 지어줬다고요?
교회를 지어줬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강동구 주민을 사랑해줬습니다. 이 사람이. 그리고 우리 강동구 주민을 위해 길동교회를 지어줬습니다. 자, 여러분, 고넬료 백부장이 우리를 위해서 이 은혜의 홀을 지어줬다 생각하면 여러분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우리의 돈이 들어가지 않고 그 사람이 자비로 수십억이나 되는 이 땅을 사고 건물을 올려주면 우리 역시 이 교회에 다니는 사람으로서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것을 유대인들은 표현하고 있는데, 그런데 유대인들은 뭘 말하고 있느냐? 자기 따라합시다. 자기 공로. 공로가 있습니다. 하나를 주면 하나를 받는 그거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 도와달라는 겁니다. 우리 민족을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을 위해 회당을 지어줬기 때문에 이 명분이 있으니 예수님 고넬료 백부장을 도와주십시오라고 말했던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우리 민족을 사랑했고 회당을 지어줬다는 그 두 가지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도와달라는 겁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것보다 건물을 지어주고 우리 민족 유대인을 사랑해줬다는 그 이유가 그들의 명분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모두에게 원하신 삶의 모습은 조건적이지가 않습니다. 내가 하나를 받았으니 하나를 줘야 돼. 내가 하나를 누구한테 줬으니 나는 하나를 받아야 돼. 이것이 당연해. 이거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하는 것, 그리고 고넬료 백부장이 말했던 것은 있는 모습 그대로를 주님께 드리고 주님의 사랑을 받는 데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속 백부장이 그랬어요. 신분, 직급, 가진 것이 주님 앞에서 nothing, 아무 의미 없던 부가치한, 무가치한 것이라는 것을 백부장은 깨달았던 겁니다. 백부장은요, 자기 선행이 없었고요, 공로가 없었고요, 경력이 없었고 재산은 주님 앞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홀몸, 자신의 몸, 아무것도 없이 주님 앞에 나타난 무익한 종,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하나의 종으로서 예수님을 만났던 겁니다. 종의 자리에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겸손함, 아무도 쉽게 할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저를 포함해 우리도 쉽게 할 수가 없는 것. 왜냐? 내가 지금까지 쌓아오는 스펙이 있고요, 경력이 있고요, 내 위치가 있는데 이것을 싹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주님 저는 이거 다 내려놓겠사오니 저를 고쳐주시옵소서. 우리는 어쩌면 쉽게 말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한 고넬료는 주님을 정말 믿었기 때문에, 살아계신 예수님이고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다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겸손하게 내 종을 고쳐주세요. 주님, 가시지 않아도 됩니다. 이 자리에서 저희 사랑하는 종을 고쳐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말씀만 하시면 저의 종을 고쳐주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이 지금 이방인이 유대인들 앞에서 그렇게 고백했던 거예요. 그런 마음의 중심으로 백부장은 이런 말을 다시 했죠. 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7절과 8절 열어주시어요. 7절과 8절 읽어봅니다. 시작.
저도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지만 제가 이번 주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7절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했어요. 백부장은요, 신분과 업적을 과감히 던졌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따라해볼까요? 믿음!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주님, 그냥 말씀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그 말씀 한마디시면 멀리 떨어져서 지금 중풍병으로 시름시름하는 제 사랑하는 종이 나을 것을 믿습니다. 정말 대단한 믿음의 고백이에요. 사랑하는 나의 동역자 청년 여러분, 겸손한 사람은 자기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그런데 오만하고 교만한 사람은 말씀 앞에서 저는 말씀 다 지켰습니다. 주일 성수했습니다. 헌금 드립니다. 교사합니다. 그러니 저는 당당합니다. 라고 말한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에요. 겸손한 사람은요, 나의 생각보다 상대방을 먼저 생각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그런데 다른 사람은 늘 제껴놓고 내가 먼저야. 다른 사람 필요 없어. 나는 항상 내가 먼저가 중심이 돼야 돼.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입니다. 근데 겸손한 사람은요, 주님 앞에 놓이는 말씀이 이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주님께 기도해요. 주님, 정말 이해되지 않는 제 상황 가운데, 현실 가운데 너무나도 힘들지만 계속해서 저는 주님을 바라보겠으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겸손하게 고백하지만 교만한 사람은 주님이 도와주시든 말든 저는 제 뜻대로, 제 인생은 제 것이니까 제 마음대로 살겠습니다고 말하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입니다. 백부장은 내려놓음을 깨달았어요. 내 신분을 내려놓고요, 내 재산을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도우심만을 구하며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과 저 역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백부장처럼 진심으로 주님 앞에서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로 주님 없이는, 정말 주님 없이는 1분 1초를 살지 못하는 영혼의 심정이 저와 여러분의 심정이 될 수 있기를 바라요. 백부장은 유대인들과 장로들 앞에서 담대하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나으라고 그냥 말씀만 해주십시오. 제 사랑하는 종에게 가서 안수하시고 기적을 베푸시는 것도 하실 수 있으시지만 이 자리에서 말씀만 하시면 제 종이 나을 것을 믿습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단순히 성경 속에 있는 백부장의 고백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의 인생의 실질적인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부장으로 진급하는 것도 아니었고 돈을 많이 가진 것을 추구했던 것도 아니었어요. 단 한 가지, 피 하나 섞이지 않은 자신보다 하찮은 미천한 계급에 있는 그 종이지만 그 종을 사랑했던 백부장의 마음이 겸손한 여러분의 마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의 믿음의 결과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입니다. 10절의 본문을 열어볼까요? 여러분 미안하지만 큰 소리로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장교가 보낸 그 사람들이 집에 돌아가 보니 종은, 자, 시제를 봅시다. 시제를. 나아지는 중입니까? 나아질 것입니까? 아니면 뭐예요? 이미 나아 있었답니다. 고넬료는 확신의 마음이 있었어요. 돌아가는 가정 속에서도 맞아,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의 사랑하는 종은 반드시 나아 있을 거야. 그 믿음이 있었어요. 그 믿음을 보고 장교가 보낸 사람들이 집에 갔습니다. 그런데 그 종이 중풍병이 완전히 깨끗하게 나음을 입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처음부터 늘 한결같이 겸손한 백부장을 보시고 예수님은 그 마음속에 있는 믿음을 보고 지금까지 내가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오늘 내가 만난 고넬료만큼 믿음이 있는 사람을 보지 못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각자에 직접 나타나셔서 그분의 권능의 손으로 여러분의 머리에 안수 안찰하셔서 나의 고민, 나의 문제, 나의 질병을 치유하실 수도 있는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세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이 좀 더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직접 안 보인다 할지라도 고백할 수 있길 바래요. 고넬료처럼 주님, 제 눈에 예수님 안 보이십니다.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아요. 그러나 오늘 고넬료가 말했던 것처럼 저에게 말씀만 하시면 제 인생의 모든 문제가, 제 인생의 모든 어려움이, 제 인생의 모든 막혔던 건들이 다 해결될 줄 믿습니다라는 그 고백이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외쳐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 모두의 믿음이 발걸음이 탄력을 붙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고치시고 나를 변화시켜 주시며 나의 의심이 변하여 확신이 될 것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 저희는 계속해서 누가복음의 말씀을 듣습니다. 특히나 오늘 정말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 그럴까요? 6장까지의 말씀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했던 말씀인데 오늘 말씀은 좀 더 특이합니다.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인 로마인이었습니다. 그는 군대 장교였고 유대인들 위해서 통치하는 그런 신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한 고넬료 백부장은 다른 백부장과 달랐습니다. 천부장이 되는 것을 목적으로 두지 않았고 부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두지 않았습니다. 단지 딱 한 가지, 자기 집안에 있는 미천한 종이지만 그 종이, 사랑하는 종이 중풍병에서 회복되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주님, 우리 청년들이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담대할 것도 필요하겠지만 이제 주님 앞에 오늘 말씀처럼 백부장처럼 겸손하게 자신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삶으로 이들의 삶이 완전히 변화되는 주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든 마하나임 청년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